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임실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단지형 고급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 딱 보시기에도 사이즈가 대형 평수죠. 여기 전용 면적만 스물여섯 평이 넘는 대형 평수고요. 실평수로는 거의 삼십 평 후반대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원래 계약이 됐다가 그 계약하셨던 분이 문제가 조금, 아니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해약돼서 다시 튀어나와가지고 저희가 급하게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고객님들 신용점수만 되신다면은 생애 최초 그 규정이 딱 들어가야겠죠. 그러시면은 실입주금 영 원에도 여기 이 큰 대형 평수를 분양받으실 수 있고요. 여기 위치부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한 개동 오십육 세대, 라인마다 들어가는 출입구는 다르기 때문에 번잡하지 않을 것 같고, 지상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문학경기장 당연히 바로 옆에 있고 구월동이랑도 근접해 있기 때문에 인프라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서울 경기권을 출퇴근하시는 분들 경인고속도로 차량으로 오 분 내 진입 가능하기 때문에 차량 이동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집이 진짜 평수가 방방마다 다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가시죠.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 널찍하게 나와 있고 조금 아쉬운 점 딱 하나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여기 평수가 엄청 큰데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세 칸밖에 없다는 거.
신발장.
그래도 다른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수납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자, 바닥은 유광 타일로 깔끔하게 나와 있고 양 사이드로 실크 벽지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현관이 되게 밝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 방금 전에 키 큰 장 세 칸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띄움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 신발 보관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톤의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이 있기 때문에 단열, 소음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보세요.
가시죠.
자, 동선에 따라서 바로 앞에 있는 메인 화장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화장실 사이즈부터 넉넉하네요.
오, 넉넉하네요.
엄청나게 뭐 인테리어에 힘을 줬다 그런 건 아닌데 딱 모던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변기부터 세면대, 해바라기 수전까지, 어, 유리 부스까지 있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공간이 넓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젠다이 선반 깔끔하게 되어 있고 미러 슬라이딩 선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용품 같은 거 수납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세요.
가시죠.
자, 바닥은 포세린 타일 느낌 나는 강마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면서 내진 설계까지 잘 되어 있어서 아래층 소음도 정말 잘 잡아줄 것 같아요. 자, 작은 방입니다.
와우, 사이즈 좋다.
어떠세요? 사이즈 진짜 좋죠?
네.
사이즈 바로 재봐드릴게요.
여기가 가장 제일 작은 방입니다.
와, 사이즈 진짜 좋아요. 삼천백에 이천팔백.
와,
거진 다른 안방이랑 사이즈가 딱 비슷하다.
안방 사이즈
깔끔한 실크 벽지로 마무리되어 있기 때문에 집도 더 밝아 보이고, 여기는 다른 집보다 층고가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높아요. 맞아요.
층고 한번 바로 재봐 드릴게요.
네.
이천삼백. 어, 일반적인 집보다 조금 더 높, 높습니다.
어, 네.
그래서 딱 집도 밝고, 그리고 이쪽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와 있어요. 어떠세요?
와우.
다용도실 여기 단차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다 워시타 올리시고, 이쪽에는 음, 고객님들이 사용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기에도 딱 공간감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탄성 코팅 해놨기 때문에 곰팡이라든지 결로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설명에 빼놔드렸는데 여기 각방 온도 조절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스비 절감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거실이 진짜 사이즈가 좋아요.
와우.
어떠세요? 거실 사이즈 너무 크죠?
야,
그리고 여기 해약세대이기 때문에 지금 분양사무실 모델하우스처럼 디피가 안 돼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는데, 그만큼 그래도 집 구조를 더 잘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이즈 바로 재봐드릴게요. 폭부터
사 점 오.
사 점 사.
어, 사 점 사.
아, 거의 맞추셨어요.
네.
진짜 창도 엄청 크게 나와 있고 폭도 넓어가지고 와, 이 정도면 거실 사이즈 끝내주지 않습니까?
어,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용량 큰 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실부터 해서 부엌까지 여름에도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에는 포세린 타일, 그리고 저쪽은 실크 벽지로 마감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사용하시기 따라서 이쪽 방향이 좋으시면 이쪽을 소파 두시고 저쪽이 좋으시면 저쪽을 소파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우물형 천장도 더 높게 돼 있어서 층고가 더 높아 보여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느끼에. 맞아요.
자, 주방 어떠세요? 와, 주방 사이즈도 진짜 괜찮아요.
아, 넓다.
아일랜드 식탁 이 정도 사이즈 나오는데 진짜 보기 힘들거든요.
맞아요.
디귿자 동선인데 아일랜드 식탁이 제가 볼 땐 일곱 명까지도 앉아서 식사가 가능할 것 같고, 이쪽으로 텐가보드 깔끔하게 해놔서 또 다른 느낌을 주고 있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유광 타일로 해놨기 때문에 조리 같은 거 하셨을 때도 음식물 튀어도 바로 쓱 싹 오케이?
쓱싹.
그리고 <laughs> 갖다 쓸게요.
어, 제가 하는 건데? 네.
<laughs> 삼 구 인덕션이 들어가 있어서 어, 인덕션도 색깔이 딱 맞춰놨네요. 깔맞춤.
화이트네요, 화이트.
그래서 저는 이거 스티커 안 뗀 줄 알았어요.
아, 진짜로요?
어, 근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색깔도.
네, 맞습니다.
그리고 위에 상부장, 하부장. 하부장은 파스텔 톤, 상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넣어서 집이랑 딱 조화롭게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인테리어 딱 등까지 포인트로, 아, 이 등이 있으면 뭐가 좋은지 아세요?
뭐가 좋을까요?
밤에 육퇴하고 나서 술이 잘 돼요.
아,
<laughs> 제가 와이프랑 이 딱 조명등 하나만 딱 해놓고 술 먹는데, 아, 그거만큼 좋을 때가 없어요.
좋습니까? 술 먹으니까?
아이, 힘드니까.
아, 힘드니까.
<laughs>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환기창도 크게 나와 있고, 여기도 사각 싱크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개수대도 깊게 잘 빠져 있네요.
어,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어, 제가 볼 때는 비스포크 김치 김장, 아니 냉동, 냉동, 냉장까지는 들어갈 것 같은데 양문형으로 두 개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어, 두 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가요?
네.
우선은 그거는 고객님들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위에 상부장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수납장이 정말 잘 되어 있어요.
맞아요.
밥솥 넣는 공간이랑 그리고 전자레인지 공간에다가 여기 진열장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그리고 생각보다 깊어요.
맞아요.
그래서 짐수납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어, 아시잖아요. <laughs> 자, 따라오세요.
<laughs> 아시죠?
여기에 또 장점, 아까 설명드렸지만 다용도실이 진짜 크게 빠져 있어요.
맞아요.
와, 아까 저, 저쪽에다가 제가 워시타워 두라고 설명드렸었는데 취소할게요.
와.
방은 그냥 깔끔하게 쓰고 여기다 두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단차 시공까지 해놨기 때문에 여긴 딱 워시타워 놓으라고 한 자리 같고, 그리고 공간이 너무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여긴 당연히 선반 설치하고 큰 짐 수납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창도 크게 빠져 있어서 별로 걱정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진짜 엄청 크네요, 진짜로.
와, 여기 방 사이즈도 그렇고 거실도 그렇고 주방도 그렇고 너무 좋은데요?
와. 네. 사이즈도 크고, 임 실장님 사이즈도 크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강조할게요. 여기 실입주금 영 원, 영 원에도 이 큰 사이즈를 분양받으실 수 있어요.
영원으로 가능하다는 점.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안방입니다.
아, 안방입니다. 저게 너무 커가지고 제가 헷갈렸어요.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겠습니다.
네.
자, 바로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정사각형 사이즈 삼천육백에 삼천오백. 거의 정사각형 사이즈에 가깝고, 지금 침대가 없어서 고객님들이 딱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어?
와, 사이즈 좋다.
침대가 들어갈까? 삼천오백이면은 킹사이즈 침대 두 개를 놔도 공간이 남는 정도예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이즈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이쪽에다 화장대까지 둬도 여유로울 것 같아요. 어떠세요?
맞습니다.
그리고 창도 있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안쪽 공간 또 따로 있어요.
어, 요즘 발음 좋아졌어요. 시스템 에어컨.
네.
오, 제가 뭐라고 했다고서 발음 연습한 거 아니죠?
<laughs> 화장대 공간 따로 있습니다. 화장대 공간 따로 있어서 거울, 이쁜 디자인 거울만 딱 설치하면은 구독자분들 딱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이쪽 왼쪽 편에도 시스템장을 딱 해놨기 때문에 데일리로 입는 계절 옷까지는 제가 볼 때 보관 용이할 것 같거든요.
맞아요. 어, 충분합니다.
진짜 색깔이랑 딱 맞춰놔가지고 어, 너무 조화롭게 잘 되어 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들어오시죠.
가시죠.
여기 좀 특이한 점을 저는 발견했어요. 뭔지 아세요?
뭔가요?
원래 욕조가 있는 거는 메인 욕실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안방 욕실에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그쵸.
네, 맞아요.
원래 저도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다른 집 보면은 차라리 메인 욕실 말고 안방 욕실에 이 욕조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왔는데 여긴 딱 제 생각에 부합을 하네요.
맞습니다.
딱 보셨을 때 깔끔하게 어, 브라운 톤? 어, 좀 다른 느낌의 타일로 되어 있어서 너무 깔끔하고 여기도 젠다이 선반까지 다 잘 해놨네요. 그리고 여기 간접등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 거울까지 너무 좋습니다.
꺼주세요.
끌까요? 아, 전기세 많이 나오죠.
네. 네, 많이 나오니까.
<laughs> 자, 어이, 어이, 들어가시고 따라오세요.
가시죠. 가시죠.
제가 여기가 아까 사이즈가 너무 커 보여가지고 헷갈렸어요.
그쵸.
와, 이 정도면 다른 데 안방 사이즈 아닙니까?
그 사이즈 진짜, 네, 진짜 좋아요.
사이즈 바로 재봐드릴게요. 폭은 거의 똑같네요. 삼천오백에 삼천삼백.
와, 이것도 안방이네요.
거의 안방이랑 거의 사이즈가 똑같아요.
맞아요.
욕실만 없이 여기가 안방 사이즈랑 똑같거든요. 이 정도여도 여기도 충분히 제가 생각할 때는 킹 사이즈 침대 두 개 확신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여기 자녀분이 두 분이서 그냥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큰 성인 자녀가 써도 와, 내가 안방을 차지했구나 이럴 정도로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장점,
장점!
붙박이장이 와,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시스템만 딱 장만 설치하면은 고객님들, 구독자분들 원하시는 대로 사용 가능할 것 같거든요.
네.
이 정도 사이즈면은 붙박이장 말고 팬트리로 사용해도 돼요.
맞아요.
여기다가 골프백이라든지 각종 큰 짐 같은 거 설치해도 진짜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가족분들끼리 골프 많이 치시잖아요.
그럼요.
골프백을 한 곳에서 몰아도 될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기다 자전거도 들어갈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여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문학동에 위치한 대형 평수 고급 빌라고요. 딱 보시기에도 넓지 않습니까?
장난 아닙니다.
집도 밝고 오늘 밖에 비가 내리고 있어서 좀 어둡긴 하지만 내부는 정말 밝고 넓게 빠져 있기 때문에 사 인 가족 아니 그 이상이 사용해도 진짜 크게 사용하실 수 있고 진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지만 실입주금 얼마? 영 원.
빵원!
영 원에도 고객님들 신용에 문제만 없으면은 이 큰 집을 분양받으실 수 있으세요. 여기에 대한 궁금하신 점 이쪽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여기에 대한 상세한 정보는 저희가 밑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저희가 구독자가 조금 주춤하게 올라가 있어서 좀 신경이 쓰이는데 저희가 그래도 영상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집 소개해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집들이티비 임실장이었습니다.